행군 4시간째. 초저녁에 시작한 행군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계속됩니다. 현재의 속도를 유지한다면 2시간 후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피치를 올리는 훈련병들. 또 한 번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군장과 총의 무게가 무거워질 것 같은데요.
네 바퀴 돌았으니까 마지막 한 바퀴 최선을 다해서 돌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쉬운 것 같았는데 하다 보니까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중대원 모두 사고 없이 완전히 행군 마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몸이 약해 걱정됐던 김민호 훈련병도 어려운 시간을 꿋꿋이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각개전투 훈련을 받고 난 이후에 하는 거라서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데 뭔가 저 자신과의 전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발은 아파오고 숨은 차오르지만 묵묵히 걷고 또 걸으며 훈련병들은 청춘의 한 고비를 넘어섭니다. 드디어 영원할 것 같았던 행군이 끝나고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마지막 관문을 통과한 훈련병들의 눈빛이 자신감에 넘칩니다.
포대별로 인솔해서 들어가서 씻고.
몸은 피곤하지만 마음은 한층 단단해졌습니다. 누군가는 힘들다고 두렵다고 피해가려고 했던 길을 당당히 선택한 이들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면 이건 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훈련병 누구나 태어나 처음으로 경험하는 낯선 세상. 이렇게 고된 하루가 깊어갑니다.
네, 그냥 훈련하고 좋습니다.
중간에 정말 포기하고 싶었지만 끝내고 나니까 뿌듯하고 보람되는 것 같습니다.
홀가분합니다. 또 이제 수료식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제식 훈련 더 열심히 하고 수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아갈 듯 홀가분한 마음.
군인이 되어 처음으로 군장과 소총을 메고 먼 길 걸어본 경험은 잊지 못할 추억입니다.